안녕하세요. 진진 종이접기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은 장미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두 번째 장미 종이접기네요. 이렇게 생긴 장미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하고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 주시고요. 먼저 반을 접습니다. 보시면 반 접혀 있는 부분을 조금 한 일 센티미터가 좀 안되게, 일 센티미터 내지 일 센티미터가 좀 안되게 이런 식으로 접어줍니다. 피시고 이쪽을 접어줍니다. 이쪽 모서리요. 모서리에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선이 만나게 접어줍니다. 오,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었죠. 이제 펼칩니다. 펼치시면 이렇게 안에 마름모 형태, 사각형, 정사각형이 있죠. 이렇게 놓으시고요. 이렇게 위쪽으로 가게 위에 부분을 살짝 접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한 번 더 살짝 접고 이 안이 들어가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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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었습니다. 이렇게 접힌 상태에서 이렇게 피고요. 뒤에 거를 이런 식으로 펴줍니다.
이렇게 됐었죠. 이렇게 하나 집어넣고 요거는 펼쳐주고 뒤에 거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러면 뒤집습니다. 싹 뒤집으면 이렇게 잘 봐주세요. 네, 요거 요거를 이쪽 선과 만납니다. 그런데 살짝 피듯이 이렇게 됐죠? 여기를 접어줘요. 이쪽 선을 이렇게, 그렇죠? 이런 식으로 요거를 여기와 만나서 이렇게 만나서 이 선은 접어줍니다. 이 선을 접어주고 놔두고 요거를 또 이렇게 접어서 네 번 이렇게 접는 거예요. 네 번. 네 번. 양쪽 선. 이 선을 접는 거죠. 요거를 요거를 잡고 요 선하고 만나는 만날 때 요 밑에 보면 요 선을 접어주는 거죠. 이렇게 네, 네 군데를 접었습니다. 이제 접었던 거를 만나게 다 아까 하나씩만 됐었는데 다 만나. 이렇게 만나. 그리고 이걸 접고 또 이렇게 만나죠. 그리고 마지막 거 또 이렇게 만나. 그러면 이렇게 잡게 안쪽을 좀 다듬어 줍니다. 이렇게 위쪽은 이렇게 나왔어요. 안쪽은 이렇게 나오고 옆에는 이렇게 나오고, 요거를 이제 쭉 나온 거를 요쯤 중간쯤에 이렇게 접어줍니다. 살짝 평행되게. 그리고 요거를 감싸주면서 또 접고, 얘도 감싸주면서 접고, 얘도 감싸주면서 이제 마지막 거 접고, 접은 걸 마지막 쪽에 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거의 완성됐죠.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옆모습은 이렇게. 이제 이거를 이제 장미처럼 꽃잎을 살짝 펼쳐줍니다. 음, 안 찢어지게 조심해. 살짝 찢어졌네요. 또 이렇게 쪽도 장미꽃 잎이 살짝 벌어지듯이, 네, 이 정도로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덜 완성된 것도 있고, 짜잔 짠 짜잔. 그럼 아직 하다 말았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장미꽃이 됩니다. 여기까지 진진 종이접기였습니다.